안녕하세요. 호야의 텃밭입니다. 오늘은 염좌 삽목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자그마한 식물을 구입해서 5년 이상 키우다 보니 이렇게 관목처럼 자랐습니다. 화분에 비해 식물의 덩치가 커져서 3년 전부터 가지치기 겸 삽목을 해주고 있어요. 염좌는 다육식물로 돈나무나 자금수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관리해주기도 쉬워서 실내외 어디서나 잘 자라는데요. 한겨울 월동은 되지 않아서 영상 5도 이상 온도가 유지된다면 베란다에서도 겨울을 지낼 수 있습니다. 염좌는 두꺼운 줄기와 잎은 둥글고 작은 광택이 있는 진한 녹색을 띠는데요. 햇빛을 많이 받으면 잎 끝에 붉게 단풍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11월까지 밖에 두었다가 안으로 들이는데요. 이렇게 하면 붉은색이 진해져서 실내에서 겨울 동안 붉은색을 오래 보게 되더라고요. 환경이 맞으면 겨울에 작은 흰색이나 분홍색의 꽃을 피운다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 꽃은 피우지 못했습니다. 7년 이상 되어야 꽃을 피울 수 있다고 하네요. 어떤 분들께서는 꽃피는 염좌가 따로 있다고도 하시는데 어떤 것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염좌는 오랜 시간 잘 자라고 제대로 관리하면 수십 년 동안 키울 수도 있는 식물입니다. 염좌를 키울 때 주의해야 할 것은 한여름 직사광선인데요. 잎이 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염좌는 다육식물이라서 물을 자주 주지 않는데요. 자칫 과습이 되면 뿌리가 썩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배수가 잘 되는 화분에 마사가 섞인 물빠짐이 좋은 흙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좌의 휴면기는 11월부터 3월까지인데요. 이때는 물을 주지 않고 키웁니다. 잎에 수분이 빠져 쪼글거리고 말라서 잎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봄이 되면 더 튼튼하게 잘 자라거든요. 염좌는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는데요. 가장 좋은 생육 온도는 15도에서 24도 정도입니다. 비료는 봄과 여름에 2, 3개월에 한 번 정도 주는데요.
다육 전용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텃밭에 쓰는 칼슘 섞인 알비료를 몇 알씩 화분에 올려줍니다. 그래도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잘 자라주네요. 배수가 잘 되도록 화분 바닥에 굵은 마사를 깔아서 배수층을 만들어 주었고요. 흙은 저는 밭흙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살균제로 같이 섞어서 살균 처리도 해 주었습니다. 잎삽목을 하면 개체수도 많아지고 순이 올라올 때, 새순이 올라올 때 너무 예쁜데요. 근데 자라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자칫 관리가 조금만 소홀하면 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줄기삽목을 하는데요. 이렇게 줄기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려놓은 식물이 자라는 속도도 엄청 빠릅니다. 아직 뿌리가 나지 않은 상태라서요. 주변을 손가락이나 뾰족한 드라이버 같은 거 그런 걸로 꼭꼭 눌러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주변을 꼭꼭 눌러서 고정을 시켜 주었는데요. 그래도 약간 흔들리는 것 같아요. 지지대를 세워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소나 매장에 가면 예쁜 지주대들이 있을 텐데요. 저는 준비를 하지 않아서 제초 매트 고정핀으로 지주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십자로 만들어서 이제 고리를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이제 이렇게 잘 고정이 되었네요. 조금 더 주변을 더 꼭꼭 눌러 줄게요. 이 삽수는 좀 목대가 굵어서 고리로 고정이 안 되네요. 이럴 때는 빵끈이나 원예용 철사를 사용해서 고정해 주셔도 됩니다. 철사를 사용할 때는 너무 꽉 조이지 않게 약간 느슨하게 하는 것이 좋아요.
이제 다 심어졌는데요. 위에 알비료를 몇 알 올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물은 일주일 정도 주지 않을 건데요. 중간에 스프레이로 잎에만 살짝 뿌려줄 예정입니다. 자칫 물을 잘못 주면 지금 잘라낸 부위가 썩을 수가 있어서요. 이대로 반그늘에 놓아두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의 삽수를 전부 심었고요. 위에 중간 마사를 덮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